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3 no game이라는 정책을 선보였는데요. No pay to win, no cash형 아이템, no 확률. 겉으로 봐서는 좋은 정책인 것 같지만 잘 먹히지 않았죠. 카트의 디렉터 조재윤님은 카트를 글로벌 게임으로 만들고자 더 넓은 플랫폼, 콘솔, PC, 모바일 이렇게 full cross platform으로 만들었는데요. 콘솔 플랫폼상 건전한 게임, 가족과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추구하며 카트도 콘솔에서 서비스하기 위해 확률, 성능 통일화를 넣은 것으로 보입니다. 또한 기본 카트의 문제점 중 계속해서 빨라지는 스피드였는데요. 빠른 카트, 더 빠른 카트 이런 식으로 속도가 감당할 수 없이 커지기 때문에 이젠 성능 통일화로 문제를 해결하겠다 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면 뭘로 먹고 사냐 할 수 있는데 배그나 롤처럼 스킨으로 먹고 사는 방법이 있습니다. 하지만 카트는 배그나 롤처럼 유저의 지갑을 열진 못했습니다. 아무리 이 게임에 현질을 해도 성능에 지장이 없다는 것이 그 이유인 것 같습니다. 또한 no 확률은 사람에게 확률이란 도파민을 나오게 하는 중요한 요소여서 언뜻 보기엔 좋아 보이지만 자칫하면 게임이 심심해진다. 두 번째 문제점입니다. 이 카트와 이 카트, 뭐가 더 좋아 보입니까? 당연히 포르쉐이겠지만 이 두 차의 성능이 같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? 혹은 이 차가 더 좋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? 이런 사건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. 그러다 보니 레이싱 게임답지 않은 게임이 되어버렸습니다. 한마디로 시도는 좋았지만 현실적으로 성공시키긴 힘들다입니다. 더 많은 게임과 정보를 보고 싶다면 구독해주세요. 지금까지 함수원입니다.